우루과이전과 가나전을 거치고 이제 포르투갈전까지 오면,
네. 이미 두 경기 끝났어요.
그쵸?
네.
그러면 우리가 크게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아, 이거는 좀 어렵겠다.
<laughs>
마지막 불살라 보자.
그거는 사실은 불사를 수는 있지만 바람직한 수는 아니죠.
그쵸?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경우의 수를 한번.
이거 될 것도 같은데?
<laughs> 그쵸?
이제 이런 거.
이 경기에서 우리가 한 무승부 정도만 하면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
네. 이것도 있죠. 이기면 올라간다.
그쵸? 이기면 올라간다.
이겨야만 한다. 그 대신.
그쵸?
예, 예.
<laughs> 포르투갈은 정말 스쿼드가 좋고, 제가 이제 생각했을 때는 브라질도 있고 프랑스도 있고 다 스쿼드가 좋지만 포르투갈은 전 포지션에 그렇게 격차가 없는 팀 중 하나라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주전과 백업에.
그렇죠.
네, 예, 예.
그래서 뭐 브라질 같은 경우는 풀백이 좀 문제다 라고 하면 포르투갈은 그런 문제가 있는 포지션도 사실 딱히 없어요.
예를 들어 칸셀로가 못 나와도 달롯이 있고. 그렇죠. 그런 식인 거죠.
그런데 이 팀의 문제는 감독이다.
<laughs> 감독은 백업이 없나요?
<laughs> 그렇죠.
네.
백업이 없죠. 이 산토스 감독이 그래도 유로 우승하고 이럴 때는 사실은 그럴 때 더 유능한 감독이라 보거든요. 살짝 언더독.
그러니까 그때는 멤버상 포르투갈이 완벽한 우승 후보는 아니었을 수 있죠.
그렇죠.
네.
그런데 이렇게 너무 화려한 이 자원들을 주다 보니까 산토스 감독의 축구와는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유럽 최종 예선을 볼 때도 마찬가지였고, 그러다 보니까 플레이오프까지도 떨어졌던 팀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포르투갈을 상대할 때는 그런 점들을 좀 노려봐야 되지 않겠느냐. 특히 산토스 감독이 공격 전술을 짜는데 그렇게 뛰어난 감독이 아니기 때문에 이 인내심을 발휘해야 되는 경기가 요 경기도 마찬가지가 될 수가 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경기에서의 키워드는 역시 포르투갈의 상황과 멤버가 어찌 되었든지 간에 이 경기는 우리가 앞선 두 경기에 비해서 확실히 점유율은 좀 밀릴 경기예요. 맞아요. 그래서 이 경기에 저는 키워드는 역시 역습과 결정력의 경기가 되어야 된다. 네.
유럽 최종 예선을 봐도 포르투갈을 상대하는 팀들,
아, 그렇죠. 역습해서 대부분 성공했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포르투갈이 어려워하는 팀들은 언제나 수비라인 내려간 팀. 그리고 이 호날두와 뭐 베실바, 브페 너무 공격진이 좋아서 상대팀이 당연하게도 좀 뒤로 물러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포르투갈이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고 실질적으로는 점유율을 계속 높여가려는 플레이를 하지 않을지라도 상대는 지레 내려가는 수가 있죠.
그렇죠.
네, 일단 멤버 자체가 워낙에 이게 무거운 멤버니까. 네.
그런데 산토스 감독이 제가 이제 포르투갈 경기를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 좋은 공격 자원을 가지고 공격에 가담하는 숫자가 그렇게까지 많지 않아요. <laughs> 어느 정도는 밸런스를 맞춘 다음에 앞선에 있는 호날두, 뭐 이제 왼쪽에는 레앙, 오른쪽에 베실바, 브페, 여기까지 한 4명의 선수들을 가지고 사실상 공격을 마무리 지으려는 성향이 좀 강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우리가 수비 라인을 내리고 정말 좀 인내심 있게 아주 잘 조직된 수비력만 보여준다면 여기서 역습 찬스가 한 방 나올 수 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러면 생각해 봐야 되는 건 포르투갈의 수비 라인인 건데, 이 수비 라인 생각해 봤을 땐 손흥민 선수의 스피드 정도면 그래도 좀 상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
그래도 좀이 아니라 손흥민 선수가 이길 것 같은데요. 물론 여전히 페페 선수의 클래스는 굉장히 높고 포르투갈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온 것도 맞는데 그냥 단순 지금 손흥민 대 페페의 순속으로 만약에 뒷공간 돌파 경쟁이 붙으면 그거는 손흥민 선수가 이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밀집 수비를 할 때 희망을 <laughs> 가져봐야 되는 건 산투스 감독이 좌우 풀백을 공격적으로 올라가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좌우 측면 공격수는 중앙으로 모여들 때가 많거든요.
맞아요. 이 거리가 벌어질 때가 많죠.
그런데 이렇게 모여들면 너무 답답한 경기가 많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오히려 이 포르투갈전은 산투스 감독의 이 답답한 공격 전략을 조금 노려봐야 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더군다나 칸셀루를 오른쪽에 배치하는 거, 이것도 너무 고맙다. 칸셀루가 왼쪽에 비해 오른쪽에서 나올 때 활약도가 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산투스 감독이 오른쪽에 칸셀루를 활용해주는 것도 사실은 좀 고맙고, 그래서 이 포르투갈 같은 경우는 이 답답한 공격력을 우리가 어떻게 좀 역으로 활용할 수 있느냐, 일단 이게 포인트일 것 같은데, 포르투갈이 이렇게 좀 답답한 공격력을 보여준다고 해도 앞선에 있는 선수들의 이 공격적인 능력이 너무 출중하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타 대신에 레앙이 나오는 게 우리 대표팀에게는 더 안 좋다고 보거든요.
네, 파괴적인 측면이 강하니까. 그렇죠. 네, 조타 선수는 골 잡이적인 측면이 강할지 모르지만 레앙 선수만큼의 파괴성은 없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늘 좀 고전했던 그러한 공격수들의 유형을 보면 사실 좀 이러한 유형이잖아요.
맞아요.
피지컬로 밀고 <laughs> 들어가면서 스피드도 빠르고, 특히나 이 레앙 같은 선수의 또 특징이 자신보다 약간 이제 피지컬이 딸리거나 스피드가 부족하거나, 특히 중하위권 팀들 만났을 때 이 선수의 파괴력이 엄청나게 커질 때가 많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그 레앙의 움직임을 우리가 좀 막아내는 게 중요할 것 같다. 근데 여기서 저는 포르투갈의 에이스는 브페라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아까도 이제 우리가 계속 봤지만 주요한 공격수를 따라가는 선수는 어쨌든 김민재잖아요. 근데 뭐 레앙이든 호날두든 김민재가 따라갈 때 off the ball 플레이를 누가 영리하게 가져가느냐. 이게 포르투갈 공격진에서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는 포인트인데, 부페의 off the ball이 아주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실수가 나올 가능성이 꽤나 높지 않을까.
네, 지금 말씀해 주신 것에 동의하면서 이 포르투갈이요, 한동안 베르나르두 실바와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동시에 투입이 됐을 때 여기서 뭔가 콤비네이션이 좀 어긋나면서 사실상 공격 포인트도 잘 안 나오고요. 뭔가 삐걱거리는 아주 비효율성을 많이 보여줬었어요. 그런데 이게 포르투갈이 사람이 한번 이제 고생을 하고 나면은 또 이렇게 좀 깨달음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그 포르투갈이 플레이오프까지 갔을 정도로 예선에서 고생했잖아요. 그러면서 사실 포르투갈은 조금 각성을 했어요.
그쵸.
네, 그 다음부터는 공격도 물론 산투스 감독이 여전히 좀 답답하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적극적인 운영을 하고요. 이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베르나르도 실바 간의 합도 예전보다는 지금이 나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좀 전에 말씀해 주신 예를 들어 뭐 호날두 선수라든가 레앙 선수에게 우리 수비가 이렇게 김민재 선수가 특히 쏠려 있으면 이때 베르나르도 실바 선수는 사실상 여기 측면에 출전을 하더라도 오히려 팀의 전체적인 플레이메이커는 베르나르도 쪽으로 가는 경우가 많고요. 브페가 오히려 이 침투롤. 네, 그런데 예전에는 이런 유기적인 어떤 위치 이동과 이런 플레이가 잘 안 일어났었는데 요즘은 이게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포르투갈이 아주 이런 식의 주전으로 나올 때 공격수들에게 수비수가 몰렸을 때 브페가 침투하는 거를 뒤에서 베르나르도 실바가 바로 지원 사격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베르나르도 실바가 전체적으로는 역시 플레이메이커라는 점을 고려하면 우리 선수들이 물론 이 베르나르도 실바가 이동할 때마다 뭐 맨마킹으로 따라갈 수는 없어도 이동을 하게 되면 주변 동료에게 수비를 인계하면서 베르나르도 실바로부터 좋은 볼이 자주 나올 수 없도록 만들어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 대해서 이강인 선수도 포르투갈전에는 한 번쯤 활용해야 된다.
네.
이강인 선수가 이제는 사실은 중원 싸움에 가담하거나 전방 압박에 가담하거나 이러한 플레이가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특히나 이 마요르카에서 뛰는 거 보면 이강인이 왼쪽 미드필더로 나오잖아요. 근데 사실 측면에 있다 뿐이지 경기하는 거 보면 수비할 때 중앙으로 들어가서 싸워줄 때가 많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어쨌든 이강인 선수라는 좋은 자원, 라리가에서도 지금 중원 싸움에 검증된 자원이 있으니까 이럴 때 이강인 선수가 나와서 중원 싸움도 가담하고, 그리고 여기서 가장 핵심은 중원 싸움에서 이겼을 때, 그쵸, 뛰어나가는 손흥민에게 가장 정확한 패스를 보내줄 수 있는 선수가 우리 대표팀에 누가 있겠느냐.
킬패스. 네.
이거는 사실은 정말 이견이 없이 이강인일 거잖아요.
이강인 선수가 물론 중앙으로 와서 수비 잘해준다 요즘, 그리고 손흥민에게 킬패스 찔러줄 수 있다.
네네네. 그렇죠.
그거에 더해서 볼 keeping, 이강인 선수의 그 빙글빙글 돌면서 막 오른발 왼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볼 keeping이 포르투갈 같은 팀과의 대결에서는 역시 또 굉장히 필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역시 우리가 좀 열세이긴 하겠지만 주도 싸움에 있어서 약간은 그래도 밸런스를 따라갈 수 있는 요소가 되거든요. 그리고 여태까지 저희가 뭐 전술판 및 뭐 다른 컨셉 얘기하느라고 사실 얘기는 안 했지만 모든 경기에서 우리에게 가장 또 필요한 것 중에 하나는 손흥민의 프리킥 골이에요.
그렇죠. 네, 우리가 프리킥 찬스가 나오면 그거 한번 살리면 사실은 되는 거니까.
네, 그거는 뭐 전술 뭐 그런 얘기를 <laughs> 하기에 앞서서 대한민국 월드컵 도전사에서 여태까지 우리가 세트플레이 골이 터져야 그래도 조금 희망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세트플레이 골 비중이 실제로 커요.
예, 그러니까 이번에도 결국은 손흥민 직접 프리킥 아니면은 김민재 헤더 뭐 이런 상황이 반드시 필요하고 이강인 선수의 가치도 결국은 궁극적으로 뭐 적은 시간을 부여받는다 할지라도 코너킥이나 프리킥에서 이강인 선수가 왼발로 만들어줄 수 있는 선수라는 거.
네. 맞아요.
네.
포르투갈전도 우리가 이제 어쨌든 16강을 가는데 정말 중요한 경기가 될 거니까 이렇게 포르투갈전도 잘 살펴봤고, 그리고 포르투갈이 역시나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역시나 가장 힘든 상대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액면가 멤버로만 보면 사실은 우승 후보 대여섯 손가락 안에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선 때 워낙에 저조했었기 때문에 세계적인 평론가들로부터 지금 그만한 평가를 못 받고 있지만 실전에 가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그렇죠. 산투스 감독이 그 플레이오프 떨어졌을 때 급하니까 나오더라고요. <laughs> 급하니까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제 급해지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 포르투갈도 뭐 좋은 성적을 내볼 만한 팀이다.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